왓슨과 셜록과의 관계가 되게 애매모호한 관계들이 있거든요, 사실.
네.
그 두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상상을 하는 팬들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꽤
네.
꽤
있죠.
네.
있죠.
특히 이번 것도 그런 걸 은근히 더 넣었어요.
예. 모호하게, 예, 묘하게 그런 코드가, 예,
예, 손잡고 뛰는 거며, 뭐, 예.
있어요. 네, 네, 네.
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뭐 이런 팬들의 얘기를 들으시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.
네. 또 듣기도 많이 하고요.
두 분의, 예,
저희가 실제로 연기할 때도 그런 요소들이 실제 우리가
예, 케미가, 예.
예, 있다는 거를
영화에서도 그걸 느낄 때가 있거든요. 그럼 그거에 그런 느낌이 나도록 저희도 더빙도 그렇게
어.
일부러 더 하죠.
연기를 하죠.
아, 실제로 그 영화에서도 그런 코드가 있다고 생각하세요?
내 손, 이게 있어요.
예, 살짝.
있어요. 그러니까
아,
예.
뭐 이렇게 도망칠 때도 내 손 잡아 이게 있어요.
예.
이야.
그래서 작가님도 그걸 알고 일부러 내 손 잡으러 해주고 저도 그걸 알고 있고 해서 그거 할 때는 티 안 나게 뭐 내 손 잡아 이렇게 위급한 상황인데 그게 아니고 내 손 잡아 이렇게 해가지고 호흡을 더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렇게
아, 음, 어, 좀 더, 예. 아,
네.
일부러 그런 것들이 몇 개 있는 것 같아요. 저희도 그거 좀 살리려고 했고 또 그걸 또 <laughs> 알고
네. 깔깔이 씨.
네.
사람들도
네. 내 손 잡아요.
근데
덥석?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,
아, 네.
둘이 좋아하나 본데.
아니요. 제가 다음 키워드로 넘어가려고요.
예.
네.
경찰 여러분, 전부 무릎 꿇어 주십시오. 안 돼! 더 할까요? 시키는 대로 해!
다들 보셨죠? 제가 쏜 거 아니거든요. 전 그냥 수갑 때문에.
네, 인질이에요.
인질! 그래, 그거 좋네. 인질! 이제 어쩌지?
모리아티가 원하는 대로 도망자가 되는 거지. 뛰어. 뭐 하고 있어? 잡아! 내 손 잡아.
또 이 빵아들 찍혔구만. 총! 총!
놔둬!
셜록, 잠깐! 또 혼자만 앞서가면 가만 안 둬.
오른쪽으로.
에?
오른쪽.